네, 인사부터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황민경 선수.
저기 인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위에 그 KOVO 리포터 김연견입니다.
아, 네네.
<laughs> 아니요, 저 나한테 인사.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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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아나운서니까.
어, 리포터요.
응, 어, 리포터. 안녕하세요, KOVO 리포터 김연견입니다. 안녕하세요, 황민경 선수.
안녕하세요.
네, 네. 질문하겠습니다. 황민경 선수 오늘 경기 도중에 메디 선수의 공격 볼에 얼굴을 맞았는데 괜찮으세요?
생각보다 너무 정통으로 맞아가지고 아프다기보다는 약간 뜨끈뜨끈한 후끈후끈한 느낌 계속 들었어요.
이게, 이게 계속 점점 점점 빨개져요.
빨개져. <laughs> 뜨거워, 뜨거워.
한 번에 빨개진 게 아니라 어.
엄청 뜨겁더라고요. 저는 울 생각이 없었는데 왼쪽 눈에 눈물이 고여있더라고요. <laughs> 고여있었어.
<laughs> 맞아, 맞아. 그냥 울- 어.
언니들이 울지 말라 그랬어, 나한테.
<laughs> 어, 황민경 선수 인기가 너무 많으신데 어, 팬들한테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네. 아, 제가 맞나요? 여기 팬 많은 분이 워낙 어,
많잖아요. 맨날 선물 제일 많아. 진짜 버스 가면은 내 자리가 없어.
<laughs> 미안합니다.
내 옆자리인데 <laughs> 가방 놔둘 데가 없어.
아, 미안합니다.
내가 가방 놔.
팬분들이 저 간식도 챙겨주고 하시면, 하시면 견이가 많이 먹고 있잖아요.
네, 제가 너무 네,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네, 항상 응원해 주셔서 저희 힘 나니까 마지막이 아닐 수 있도록 열심히 게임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KOVO 리포터 황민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일 차전에서 수비 부분이, 수비 부분이 흔들리면서 경기에 어려움이 있었는데 리베로로서 이 차전을 준비하는 마음가짐은 뭐였는지.
음, 저희가 포인을 내려고 해도 이게 첫 번째가 안 되다 보니까 좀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오늘은 뭐 민경 언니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계속 뻗어보자, 넘어져보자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하나하나씩 건지고 이제 블로킹도 또 잘 해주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딱딱 됐던 것 같아요, 오늘은.
음, 이제 챔피언 결정전까지 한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팬들에게 각오 한마디.
챔피언?
이제 챔프전을 가기 위해 한 경기가 남았는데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아, 아, 네네. 어, 또 어려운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악착같이 좀 수비해서 또 뭔가 분위기를 전환해서 이제 편하게 또 즐겁게 했으면 좋겠어요. 네.
어, 김연견에게 배그란?
배그?
어, 배그, 배그, 배구 말고요.
배구가 아니고 배그? 어, 왜 그런 걸 얘기해?
왜, 뭐 어때?
<laughs>
괜찮죠? 어. 요즘 빠져, 푹 빠져 계신 것 같은데.
아니, 배그 아니에요.
<laughs>
그게 민경 언니랑 혜미가 하도 하길래 처음에 구경했는데 너무 무서워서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마음 먹고 한번 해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스릴 있죠?
예, 스릴인데 막 긴장이 막 되면서 막 재밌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이제 게임 하고 싶을 때 그냥 가끔씩 합니다. 네.
누가 제일 잘해요, 배구?
민경 언니. 민경 언니 따라다니면 안 죽어요. <laughs>
일단 최대한 사람이 없는 곳으로 가, <laughs> 뛰어간다. 그 다음에 사람이 다 죽을 때까지 기다리다가 숨어 있다가 열 명이 남았을 때 뛰어나간다.
그때 쏜다. 네, 맞아요.
네, 이 정도.
<laughs> 플레이오프 마지막 경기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
플레이오프 마지막 경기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